태추단감 재배 완벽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델라플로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태추단감 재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에서도 충분히 재배할 수 있는 방법부터 상업적 재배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태추단감 재배 마스터가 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태추단감이란 무엇인가? 먼저 태추단감에 대해 정확히 알아볼까요? 태추단감은 감나무 품종 중에서도 특별한 품종입니다. 일반 단감과 다르게 떫은 맛이 전혀 없고 아삭한 식감이 특징이죠. 당도가 평균 15도에서 18도까지 올라가는 고당도 품종입니다. 색깔은 밝은 주황색에서 진한 주황색을 띠며 광택이 뛰어납니다. 크기는 평균 200g에서 300g 정도로 적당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수확 시기는 10월 중순부터 11월 초순까지입니다. 저장성이 좋아서 적절한 환경에서 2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태추단감의 놀라운 효능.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태추단감의 효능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태추단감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제거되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태추단감 하나에는 당근 반개 분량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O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두 번째, 면역력 강화 효과입니다. 태추단감에는 비타민C가 사과의 10배나 들어있습니다. 감기 예방은 물론 전반적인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하루에 태추단감 하나만 먹어도 일일 비타민C 권장량의 80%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태추단감의 풍부한 탄닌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소화기 건강 증진입니다. 태추단감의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변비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 숙취 해소 효과입니다. 태추단감에 들어있는 탄닌과 비타민C는 알코올 분해를 촉진합니다. 간 기능을 보호하고 체내 알코올 배출을 빠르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효과입니다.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피부 탄력을 높이고 기미와 주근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빈혈 예방 효과입니다. 철분과 비타민C가 동시에 들어있어 철분 흡수율이 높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빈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집에서 태추단감 재배하기 기초편. 이제 본격적으로 집에서 태추단감을 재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가 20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화분 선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태추단감은 뿌리가 깊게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깊이가 최소 50cm 이상인 화분을 선택해야 합니다. 지름은 40cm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재질은 통기성이 좋은 토분이나 플라스틱 화분을 추천합니다. 배수구가 충분히 뚫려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물이 고이면 뿌리가 썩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토양 준비입니다. 태추단감은 배수가 잘 되는 약산성 토양을 좋아합니다. 적정 pH는 6.0에서 6.5 사이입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과수용 상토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직접 만드시려면 바특 5, 퇴비 3, 모래 2의 비율로 섞으세요. 여기에 석회를 소량 첨가하면 pH 조절이 됩니다. 토양 아래쪽에는 자갈이나 마사토를 깔아 배수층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묘목 선택입니다. 집에서 재배할 때는 접목묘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생묘는 열매를 맺기까지 7년에서 10년이 걸립니다. 하지만 접목묘는 2년에서 3년이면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묘목을 구입할 때는 뿌리 상태를 꼭 확인하세요. 뿌리가 많고 흰색이 선명한 것이 건강한 묘목입니다. 줄기는 곧고 상처가 없어야 합니다. 높이는 80cm에서 1m 정도가 적당합니다. 구입 시기는 봄철 3월에서 4월이 가장 좋습니다. 가을에 구입하셔도 되지만 겨울나기 준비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화분 심기와 초기 관리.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심어볼까요? 먼저 화분 바닥에 배수층을 만들어줍니다. 마사토나 자갈을 5cm 정도 깔아주세요. 그 위에 준비한 흙을 화분의 3분의 1 정도 채웁니다. 묘목을 화분 중앙에 세워줍니다. 이때 뿌리를 최대한 펼쳐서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접목 부위는 흙 위로 5cm 정도 나오게 심어주세요. 너무 깊게 심으면 접목 부위가 썩을 수 있습니다. 묘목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흙을 조금씩 채워 넣습니다. 중간중간 흙을 가볍게 눌러주어 공간이 생기지 않게 합니다. 흙은 화분 윗부분에서 3cm 정도 아래까지만 채웁니다. 물을 줄 공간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심기가 끝나면 물을 충분히 주세요. 화분 밑으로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천천히 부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흙이 가라앉으면 흙을 더 추가해줍니다. 초기 일주일은 반그늘에서 적응시켜줍니다. 갑자기 강한 햇빛에 노출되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후부터는 햇빛이 잘 드는 곳으로 옮겨줍니다.
물주기의 모든 것. 물주기는 태추단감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관리 포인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주기에서 실패하십니다. 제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철 새순이 나올 때는 토양을 촉촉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흙을 2cm 정도 파봤을 때 말랐으면 물을 줍니다. 보통 2일에서 3일에 한 번 정도입니다. 여름철은 물 소비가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날씨가 덥고 건조하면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셔야 합니다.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낮에 물을 주면 뿌리가 익을 수 있습니다. 가을철 열매가 자랄 때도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수확 2주 전부터는 물주기를 줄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겨울철은 휴면기이므로 물주기를 최소화합니다. 한 달에 1회에서 2회 정도만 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마르지만 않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물 주는 양도 중요합니다. 화분 밑으로 물이 살짝 빠져나올 정도로 충분히 주세요. 조금씩 자주 주는 것보다 한 번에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온도도 신경 써주세요. 너무 차가운 물은 뿌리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실온의 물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비료 주기의 비밀. 태추단감이 건강하게 자라고 맛있는 열매를 맺으려면 적절한 시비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많이 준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시기와 양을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봄철 3월에서 4월에는 질소 비료가 필요합니다. 새순과 잎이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유기질 비료나 완효성 비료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화분 가장자리에 한 줌 정도 뿌려주세요. 너무 줄기 가까이 주면 뿌리가 탈 수 있습니다. 5월에서 6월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인산과 칼륨이 필요합니다. 과일나무 전용 비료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됩니다. 7월에서 8월은 열매가 자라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칼륨 비료를 집중적으로 주어야 합니다. 칼륨은 열매의 당도를 높이고 크기를 키워줍니다. 액체 비료를 물에 희석해서 주시면 흡수가 빠릅니다. 9월에는 비료 주기를 중단합니다. 수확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비료를 주면 열매의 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10월 수확 후에는 마지막으로 비료를 줍니다. 내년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퇴비나 유기질 비료를 듬뿍 주세요. 겨울을 나는 동안 천천히 분해되어 봄에 영양분이 됩니다. 비료를 줄 때는 반드시 물과 함께 주세요. 비료만 주면 농도가 높아져 뿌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햇빛과 온도 관리. 태추단감은 햇빛을 정말 좋아하는 과수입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열매가 잘 맺히지 않습니다. 하루에 최소 6시간 이상 직사광선을 받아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8시간 이상이 가장 좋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남향이 최적입니다. 동향이나 서향도 괜찮지만 북향은 피하세요. 햇빛이 고르게 들도록 화분을 일주일에 한 번씩 돌려주세요. 한쪽만 햇빛을 받으면 나무가 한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여름철 한낮에 강한 햇빛은 잎을 태울 수 있습니다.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에는 차광막을 쳐주시면 좋습니다. 50% 차광망이 적당합니다. 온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태추단감의 생육 저고는 20도에서 28도 사이입니다. 봄과 가을에는 실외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여름철 35도 이상 올라가면 성장이 둔화됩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고 물을 자주 주세요. 겨울철 관리가 가장 까다롭습니다. 태추단감은 영하 10도까지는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게 영하 5도 이하로 내려가면 실내로 들여오세요. 난방이 되는 베란다나 현관이 좋습니다. 실내에서는 창가에 두어 햇빛을 충분히 받게 해주세요. 겨울에도 환기는 필수입니다. 맑은 날 낮 시간에 잠깐씩 창문을 열어주세요. 가지치기와 순치기. 태추단감을 건강하게 키우려면 가지치기가 필수입니다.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나무가 웃자라고 열매 맺기가 어렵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워하시는데 원리만 알면 쉽습니다. 가지치기 시기는 겨울철 12월에서 2월 사이입니다. 나무가 휴면기에 있을 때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날씨가 너무 추운 날은 피하세요. 영하로 떨어진 날 가지치기를 하면 상처 부위가 얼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깨끗한 전정가위입니다. 사용 전에 알코올로 소독해주세요. 병이 옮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죽은 가지를 제거합니다. 색이 갈색이거나 검게 변한 가지는 모두 잘라내세요. 두 번째, 안쪽으로 자라는 가지를 정리합니다. 나무 중심부로 향하는 가지는 통풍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 서로 교차하는 가지 중 하나를 제거합니다. 가지끼리 부딪히면 상처가 나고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너무 길게 자란 가지를 잘라줍니다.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를 잘라내시면 됩니다. 자르는 위치는 눈 바로 위 5mm 지점입니다. 비스듬하게 잘라주시면 물이 고이지 않습니다. 순치기는 봄과 여름에 합니다. 새로 나온 어린 순 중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너무 많은 순이 나면 영양분이 분산됩니다. 튼튼한 순 위주로 남기고 나머지는 손으로 따내세요. 한 가지에서 여러 개의 순이 나왔다면 가장 건강한 것만 남깁니다. 꽃과 열매 관리. 태추단감은 심은 지 2년에서 3년 후부터 꽃이 핍니다. 5월 중순에서 6월 초순에 작은 주황색 꽃이 핍니다.
꽃이 피면 수분이 이루어져야 열매가 맺힙니다. 실내에서 키우시면 인공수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작은 붓으로 꽃가루를 묻혀서 암술에 발라주세요. 이 작업은 꽃이 핀 지 2일에서 3일 이내에 하셔야 합니다. 수분이 성공하면 꽃이 지고 작은 열매가 맺힙니다. 초록색의 작은 공처럼 생긴 어린 열매가 보일 것입니다. 이때부터 열매 솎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나무가 어리면 열매를 많이 달고 있을 수 없습니다. 욕심내서 많이 남기면 모두 작고 맛없는 열매가 됩니다. 3년차 나무라면 5개에서 7개 정도만 남기세요. 5년차 이상이면 10개에서 15개 정도 남길 수 있습니다. 잎 20장당 열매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열매를 고를 때는 크고 모양이 좋은 것을 남깁니다. 병들거나 상처난 열매는 과감히 제거하세요. 열매가 자라는 동안 봉지를 씌워주시면 좋습니다. 병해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깨끗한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봉지는 과수용 봉지를 사용하시거나 신문지로 만들어 사용하세요. 열매가 직경 3cm 정도 되었을 때 씌워줍니다. 병해충 관리. 태추단감 재배에서 가장 골치 아픈 것이 병해충입니다. 하지만 미리 예방하고 초기에 대처하면 문제없습니다. 가장 흔한 병은 탄저병입니다. 잎과 열매에 갈색 반점이 생기는 병입니다. 습도가 높고 통풍이 안 되면 잘 발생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통풍을 잘 시켜주셔야 합니다. 물을 줄 때 잎에 물이 튀지 않게 주의하세요. 발생했다면 병든 잎과 열매를 즉시 제거합니다. 친환경 살균제를 일주일 간격으로 3회 정도 살포하세요. 두 번째는 깍지벌레입니다. 가지에 붙어서 수액을 빨아먹는 해충입니다. 작고 갈색이라 잘 보이지 않습니다. 발견하면 칫솔로 문질러서 제거하세요. 심하면 식용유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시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응애입니다. 잎 뒷면에 붙어서 즙을 빨아먹습니다. 잎이 누렇게 변하고 말라갑니다. 물을 자주 뿌려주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응애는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발생했다면 친환경 살충제를 사용하세요. 네 번째는 진딧물입니다. 새순과 어린 잎에 주로 붙습니다. 손으로 잡거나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심하면 우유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세요. 우유막이 진딧물을 질식시킵니다. 병해충 예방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건강한 나무를 키우는 것입니다. 물과 비료를 적절히 주고 햇빛을 충분히 받게 하세요. 통풍을 잘 시키고 청결하게 관리하면 병해충 걱정이 줄어듭니다. 수확의 기쁨. 드디어 기다리던 수확 시기가 왔습니다. 보통 10월 중순에서 11월 초순이 수확 적기입니다.
열매의 색이 진한 주황색으로 변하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살짝 만져봤을 때 약간 무른 느낌이 들면 적기입니다. 하지만 집에서 키운 태추단감은 나무에서 충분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 파는 것보다 훨씬 달고 맛있습니다. 수확할 때는 가위를 사용하세요. 꼭지 부분을 1cm 정도 남기고 자릅니다. 손으로 따면 과일이 상할 수 있습니다. 수확한 태추단감은 바로 먹어도 되고 숙성시켜도 됩니다. 상온에서 3일에서 5일 두면 더욱 달아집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2주에서 3주 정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비닐봉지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수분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첫 수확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내가 직접 키운 태추단감의 맛은 정말 특별합니다. 농장 규모 재배 가이드. 지금까지는 가정에서 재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규모로 재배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농장이나 과수원에서 상업적으로 재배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먼저 재배 부지 선정이 중요합니다. 태추단감은 배수가 잘 되는 경사지가 적합합니다. 남향 또는 남동향 사면이 가장 좋습니다. 토양은 심토가 깊고 유기물이 풍부한 곳이 좋습니다. pH는 6.0에서 6.5 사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재배 전에 토양 검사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무 심는 간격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4m 곱하기 4m 간격으로 심습니다. 이렇게 하면 10아르당 60그루에서 65그루를 심을 수 있습니다. 토양이 비옥하면 5m 곱하기 5m로 넓게 심습니다. 심는 시기는 봄철 3월 중순에서 4월 초순이 가장 좋습니다. 가을에 심을 수도 있지만 월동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구덩이는 깊이 50cm, 지름 50cm로 파줍니다. 구덩이를 판 흙과 퇴비를 섞어서 다시 채워줍니다. 묘목을 심을 때는 접목 부위가 땅 위로 나오게 심습니다. 물을 충분히 주고 지주대를 세워 고정시킵니다. 관수 시스템 구축. 대규모 재배에서는 효율적인 관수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점적 관수 시스템을 설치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물을 절약하면서도 균일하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각 나무마다 점적기를 2개에서 4개 설치합니다. 나무에서 30cm 떨어진 지점에 배치하세요. 봄철에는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관수합니다. 한 번에 나무당 20리터에서 30리터 정도 줍니다. 여름철 고온기에는 매일 관수해야 합니다. 특히 7월에서 8월은 과일이 자라는 시기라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가을철에는 관수량을 점차 줄여나갑니다. 수확 2주 전부터는 관수를 중단해야 당도가 높아집니다. 겨울철에는 월동 전에 충분히 물을 준 후 중단합니다. 시비 관리 프로그램. 대규모 재배에서는 체계적인 시비 계획이 수익성을 좌우합니다.
토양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시비 계획을 수립하세요. 기본적으로 3월, 4월, 7월, 10월 총 4회 시비합니다. 3월 봄거름은 질소 중심으로 줍니다. 10아르당 질소 10kg, 인산 5kg, 칼륨 8kg이 기준입니다. 새순이 나오고 잎이 자라는 시기라 질소가 많이 필요합니다. 4월에는 추가로 엽면 시비를 해줍니다. 액상 비료를 물에 희석해서 잎에 뿌려주는 방법입니다. 흡수가 빠르고 효과가 즉시 나타납니다. 7월 여름거름은 과실 비대를 위한 시기입니다. 칼륨 비료를 중심으로 줍니다. 10아르당 칼륨 12kg, 질소 5kg, 인산 3kg입니다. 칼륨은 과일의 크기와 당도를 높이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10월 가을거름은 내년을 준비하는 시비입니다. 유기질 퇴비를 충분히 줍니다. 10아르당 1톤에서 1.5톤 정도가 적당합니다. 천천히 분해되면서 겨울 동안 토양을 개량해줍니다. 비료는 나무 수관 아래 골고루 뿌려줍니다. 뿌리가 뻗어있는 범위에 고르게 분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정 기술의 심화. 대규모 농장에서는 전문적인 전정 기술이 필요합니다. 태추단감은 개심 자연형 수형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중심을 비우고 주변으로 가지가 퍼지는 형태입니다. 햇빛이 골고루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구조입니다. 심은 첫 해에는 60cm 높이에서 자릅니다. 원줄기 하나만 남기고 모두 제거합니다. 2년 차에는 주지를 3개에서 4개 선발합니다. 서로 120도 간격으로 사방으로 뻗은 가지를 선택합니다. 선발한 주지는 40cm에서 50cm 남기고 자릅니다. 3년 차부터는 부주지와 결과지를 배치합니다. 주지에서 나온 가지 중 튼튼한 것을 부주지로 키웁니다. 결과지는 열매를 맺는 가지로 매년 갱신해줍니다. 성목이 된 후에는 매년 겨울 전정을 실시합니다. 수관 내부의 햇빛 투과율을 30% 이상 유지하세요. 너무 빽빽하면 병해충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전정할 때는 큰 가지부터 잘라내고 세부 조정을 합니다. 전체적인 균형을 보면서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과 작업의 정석. 적과는 고품질 태추단감 생산의 핵심 작업입니다. 적절한 적과를 하지 않으면 열매가 작고 당도가 떨어집니다. 1차 적과는 6월 중순 생리적 낙과가 끝난 후 실시합니다. 병든 과일, 기형 과일, 상처난 과일을 먼저 제거합니다. 2차 적과는 7월 상순에 실시합니다. 최종적으로 남길 열매를 선정하는 단계입니다. 잎 20장에서 25장당 과일 1개를 남기는 것이 기준입니다. 성목 기준으로 나무 한 그루당 80개에서 120개 정도 남깁니다. 나무가 어리면 더 적게 남겨야 합니다. 적과할 때는 크고 모양이 좋은 열매를 남깁니다.
가지 끝부분보다는 중간 부분의 열매가 좋습니다. 너무 아래쪽 열매는 햇빛을 못 받아 품질이 떨어집니다. 한 결과지에 열매가 여러 개면 한 개만 남깁니다. 열매 간 간격이 15cm 이상 되도록 배치합니다. 적과가 끝나면 봉지를 씌워줍니다. 과수용 이중 봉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해충과 조류 피해를 막고 깨끗한 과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병해충 종합방제. 대규모 재배에서는 체계적인 병해충 방제가 필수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탄저병입니다. 장마철에 습도가 높으면 급속히 확산됩니다. 과일에 갈색 반점이 생기고 썩어 들어갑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5월부터 9월까지 정기 방제를 실시합니다. 보르도액이나 동제 살균제를 사용합니다. 비가 온 후에는 반드시 추가 방제를 해주세요. 낙엽병도 주의해야 할 병입니다. 잎에 갈색 반점이 생기고 조기 낙엽이 발생합니다. 광합성이 제대로 안 되어 수확량이 줄어듭니다. 6월부터 8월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예방 살포합니다. 둥근 무늬 낙엽병은 가을에 주로 발생합니다. 잎에 동심원 무늬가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봄철 전정 시 병든 가지를 철저히 제거하면 예방됩니다. 해충 중에는 감꼭지나방이 가장 큰 피해를 줍니다. 유충이 과일 속으로 파고들어가 먹어치웁니다. 성충 발생 시기인 6월과 8월에 집중 방제합니다. 깍지벌레는 가지에 붙어서 수액을 빨아먹습니다. 발생 초기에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면 효과적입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 여기까지 태추단감 재배의 모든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경제적 이익도 얻을 수 있는 태추단감 재배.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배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풍성한 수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델라플로스였습니다.